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찾을 마음을 주신 것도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로 작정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귀한 선물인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날 때 말씀의 능력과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다시 굳건하게 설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없다는 것을 믿기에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 마음밭에 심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우리 전체를 다 읽겠습니다. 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들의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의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명들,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요한이 하늘에서 본 환상 가운데 일어나는 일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시작 일 절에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책이 쓰여진 거죠. 글이 쓰여진 겁니다. 안과 밖으로 다 쓰여졌는데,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일곱 인으로 봉인돼 있다고 합니다. 일곱 완전수죠. 봉인됐다. 완전히 봉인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루마리 안에 있는 내용은 누구도 어떤 사람도 볼 수 없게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두루마리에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 우리 육 장에서부터 보면 두루마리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말, 말씀을 드리면 앞으로 일어날 대환란의 때의 심판과 또 구원의 사건에 대한 내용들이 그 두루마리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철저하게 일곱 인으로 봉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이 내용을 알 수가 없는 거죠. 여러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신흥종교, 우리 예전에 다미선교회 뭐 이런 거 저희가 중고등학교 때입니다. 그때 있었던 일. 이제 종말이 온다. 마지막 때다. 하나님에게 계시를 받았다. 여러분 모두 거짓입니다. 그때와 그 기한은 아무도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만 알고 계십니다. 완전한 일곱 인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늘 궁금한 건 그 때와 시, 장소 이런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핵심, 중심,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심판을 받는지 그 내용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고 언제 일어날까, 어디서 일어날까, 몇 날 며칠일까, 그것만 관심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단들도 거기에 집중합니다. 어느 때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면 사람들이 몰려들지요. 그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두루마리에 안팎에 쓰인 내용은 일곱 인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한 힘 있는 천사가 외칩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사람이 있냐라고 한 힘 있는 천사가 외치는 거죠. 그게 이 절입니다.
그러자 하늘 삼 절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힘있는 천사가 누가 이 두루마리를 볼 사람이 있느냐, 하늘이나 땅에서나 누구냐라고 이야기하자 아무도 그것을 볼 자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사 절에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요한이 한 말이죠. 사 절에 요한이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다는 소식을 듣고 통곡을 하는 겁니다. 요한은 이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통곡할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본인이 통곡했다는 내용들이 없어요. 강인했고 물불을 가리지 않았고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았고 통곡할 일이 없어 보이는데 그가 통곡을 합니다. 이 환상을 보는 가운데 통곡합니다. 왜 통곡을 하겠습니까? 이 두루마리에 있는 내용들, 즉 앞으로의 대환란 때에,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을 자, 악인에 대한 심판과 또 믿음을 지킨 자기와 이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구원에 대한 내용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그것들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에 애통하는 겁니다. 요한의 관심은 지금 이 땅에 이 생에 관심 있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날에 오는 심판과 마지막 때에 받을 상급과 면류관과 하늘나라의 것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애통할 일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 가난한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았다는 것 때문에 애통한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서의 심판과 하늘나라에서의 구원에 대한 역사를 이룰 자가 없다는 것은 그에게 통곡이 나올 만한 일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이런 거 가지고 통곡합니까? 여러분, 우리 이런 것 가지고 애절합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없으면 통곡이 나와도 마지막 때에 우리의 성도가 받아야 될 구원과 또 이 악인들이 받아야 될 멸망에 대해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애통한 마음이 있습니까? 요한이 바로 그와 같이 애통해합니다. 그때 한 장로가 나와서 말하죠. 울지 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지파의 오 절입니다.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예수님을 상징하죠. 다윗의 씨에서 나온, 유다지파 다윗의 씨에서 나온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일곱 인을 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보좌와 또 네 생물, 어제 본 네 생물과 또 이십사 장로들 가운데 어린 양이 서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 모습을 보자 그 어린 양이 나와서 이제 보좌에 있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었던 두루마리를 취합니다. 그러자 네 생물과 이 장로들이 그에게 엎드려집니다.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일을 행하시는 것들 엎드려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엎드려진 상태에서 금대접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립니다. 그런데 그 금대접은 팔 절에 보니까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다. 금대접 안에 성도의 기도가 가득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여러분이 매일 드리는 기도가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금대접에 예수님께, 하나님께 올려지는 아름다운 향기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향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외치는 것 같고 우리가 뿌리는 눈물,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금대접에 담깁니다. 우리가 기도를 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멈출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기도를 누가 들을까? 이 기도가 이루어질까? 아니요. 듣고 이루어집니다. 아름다운 향이 되어서 금대접에 실려서 하늘의 보좌에까지 올라가는 기도가 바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를 우리의 정욕으로만 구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그 내용들, 한 영혼에 대한 것들, 사랑의 고백들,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고백들, 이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기도의 좌절 가운데 있으십니까? 내가 이렇게 기도한다고 무엇이 이루어질까? 낙심 중에 있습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는 그 외마디의 외침 같은 기도도 금대접에 하늘의 보좌에까지 올라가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능력 가운데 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가 하나님 공허한 메아리 같았을 때가 있다고 생각했고, 기도했는데도 왠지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우리의 기도가 금대접에 올려져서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 이 말씀을 보며 다시 기도에 힘을 냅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